네, 또 다른 분 말씀해 주세요.
저는 이제 그 <clears throat> 요셉의 고난을 보면 이제 그 잘못이 없는데 이제 팔려가잖아요. 형들이 이제 애굽으로 팔아버리고 거기서 이제 노예로 사는 거에 이제 충실해 하니까 가정 총무가 되잖아요. 가정 총무. 그리고 난 다음에 총무로도 이제 그 선하게 또 사는데 또 그 저기 뭐야 주인 마님이 또 꼬셔가지고 그걸 거절하니까 뭐 누명을 씌워가지고 또 감옥에까지 가게 되잖아요. 그리고 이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고 그 다음에 꿈을 해석해줘가지고 이제 자기를 생각해 달라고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풀려나면서 자기를 생각해 달라고 막 이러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리잖아요. 또 2년 동안 잊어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총리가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30세에 총리가 되는데 17살부터 13년 동안 그렇게 고난을 당하잖아요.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고난을 당하는데 그게 이제 다 그 가정 총무가 저거래요. 또 어떤 사람의 해석을 보니까 가정 총무가 그 가정의 그 총리가 될 거니까 이 사람을 훈련시키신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정총무는 총리로서의 훈련을 시킨 거고, 그 다음에 술 맡은 관원장은 뭐를 얘기하냐면 정치를 얘기한대요. 정치. 그 다음에 떡 굽는 관원장은 경제를 얘기한대요. 경제 장관이죠. 경제를 책임지는 장관. 그러니까 그 모든 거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거를 이제 훈련을 시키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 거죠. 함께. 고난을 함께 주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가장 영광스럽죠. 그러니까 요셉은 몰랐지만 그냥 이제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살았겠죠. 도망치고 싶었지만. 근데 더 영광스럽잖아요. 그리고 그냥 풀려나면 안 되잖아요. 거기서 나 죄가 없습니다. 술 맡은 관원장이 거기서 기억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나쁜 거잖아요. 2년 동안 잊어버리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. 그 말씀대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시는데 우리는 다만 그 과정에 있는 우리는 원망하기도 하고 뭐 힘들어하기도 하고 막 포기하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다 하는 마음이 들고 진짜 고난은 더 큰 영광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주시는 거다 하는 마음이 드네요.